이제 워낙 유능한 분도 많고 하지만
훈련 방식이라든지 이런 강도를 겪어봤을 때
다 골고루 할 줄 아는 특수부대이기 때문에
엄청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.
그 중에서 한 팀을 꼽자면 아...
강력한 우승 후보.
그래도 잘하지 않을까.
예, 한 열 번은 봤죠. <laughs> 이번에는 엄청 잘 만들어가지고 예, 부럽더라고요.
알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.
아, 이거 소리도 나오는구나. 소리는 못 들었었는데. 아, 정보사. 아니, 근데 시즌 원 티저 영상보다 시즌 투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<laughs> 아, 부럽네. <laughs>
지렸습니다.
저희께 되게 짧네요. 아, 되게 짧구나. 채널A 보고 있으신가요? 아, 죄송합니다.
되게 멋지게 만들어놨네.
제가 이거 처음 딱 봤을 때 각자의 팀 구호를 외치잖아요. 그 부분이 되게 인상 깊더라고요. 네.
그냥 제 감대로 우승 후보팀을 얘기를 하면 되는가요? 다들 저보다 세다고 생각을 안 해가지고 제가 <laughs>
시즌 원에서 없던 두 개 팀이 있잖아요. 그게 공군 특수부대와 정보사인데, 정보사도 비밀인 부대고 이제 워낙 유능한 분도 많고 하지만 어, 제가 볼 때는 공군 특수부대 쪽을 조금 더 이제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. <laughs>
그 일 기에 나오지 않았던 많은 부대들이 나오시는 것 같더라고요. 이번 더솔저스에서도 뭐 멋있게 봤었는데 씨씨티가 좀 우승을 하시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
두 부대가 있는데 아주 개인적으로 HID 훈련 방식이라든지 이런 강도를 겪어봤을 때 HID 분들이 정말 짱짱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.
어, 칠공칠 부대가 강력한 우승 후보가 되지 않을까. 왜 그러냐면 뭐 육상 체력뿐만 아니라 전술적인 모습들을 다 골고루 할 줄 아는 특수부대이기 때문에 어, 예, 강력한 우승 후보가 칠공칠일 것 같습니다. 네.
공군과 정보사가 지금 나왔기 때문에 아마 이 두 팀이 좀, 좀 강세로 나오지 않을까, 네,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그 중에서 한 팀을 꼽자면 아... 아마 저는 정보사.
개인적으로는 해병대 수색대가 엄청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. 시즌 원 때 광탈해가지고 이를 갈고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많이 하고 있었는데, 그러니까 에이치아이디는 진짜 베일에 많이 쌓여 있어서 어떤 능력치를 얼마나 갖고 있는지 모르겠는 게 더 많거든요. 그래서 예상을 잘 못하겠고, SART 같은 경우에는 진짜 힘든 걸 알고 있어요. 그리고 굉장히 소수고 능력치가 굉장히 좋아요. 왜냐면 SART는 처음에 각 특수부대들로 교육을 엄청 많이 보내요. 그래서 어, 능력치 좀 많이 좋을 것 같고, 그래도 해병대 수색대가 잘하지 않을까. 진짜 이악 물고 하지 않을까. 강철부대라는 프로그램이 진짜 전투를 하는 게 아니니까 미션을 잘 하는 그게 더 우선이니까 해병대 수색대 잘할 것 같아요. 네.
일 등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다들 저보다 세다고 생각을 안 해가지고 제가 속한 팀이 강력한 우승 후보가 되겠지만 <laughs>
아 그거 그거 아 그거 뭐지 그거
연기력 뭐 와.
전술의 전술의 전술인가?
전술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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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술인 거야?
마피아입니까?
아닙니다.
어, 아닙니다. 망설이는 듯한 기술.
이거 어떻게 표현해?
난이도가 너무 차이 나는 거
뒤돌아보면 빰 때린다.
바로 그냥 바로 깡으로.
바로 때린다.
또 혼자서 빠져나갈 궁리한 거야. 통수자, 통수자.
네, 저는 이 장소에서 찝쩍댄 적이 있습니다.
굉장히 불순하구만.
전술적인 전술적인 생각을.
아. 어, 나 진짜 몰랐어.
아니. 경례.
강철!